한국스포츠경제 조성진 기자 블랙핑크 제니가 키덜트 매력을 어필했다. 지난 5월 30일 제니는 인스타그램에 키덜트 키덜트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사진 속 제니는 초록색 상의를 입고 토이스토리 피규어 앞에서 입술을 쭉 내밀어 귀여움을 자아내고 있다. 특히 제니의 행복한 표정이 눈길을 끈다. 소식을 들은 네티즌들은 아름다워요, 여신이다, 귀여워요 등 다양한 반응을 내놓았다. 한편 제니가 속한 블랙핑크는 지난 4월 타이틀곡 Kill This Love를 포함한 동명의 앨범을 발매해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며 2일 14시간 만에 유튜브에서 뮤직비디오 1억 뷰를 돌파하는 기록을 달성한 바 있다.